이야, 올해도 꿀을 떠야 되는데 올해도 꿀 먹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벌 이렇게 그냥 다 꿀이 다, 다 빨아먹어갖고 이걸 뜨면 얘들이 다음에 겨울에 먹을 게 없을 것 같네. 아, 아, 빈 걸 그냥 확 좀 뜯어내야지. 아우, 그래도 벌들이 사납, 그렇게 많이 사납지 않네, 올해는. 작년에 비해서. 아유, 다 꿀이 변네. 이거 뜨면 니네 올해 죽겠다. 그래도 그래서 벌 꿀도 못 먹겠다. 아유, 저 안에까지 다 변네. 이 끝에까지 나왔는데, 야, 니네들 어떡하니, 올겨울에? 이렇게 비어갖고, 응? 꿀이 없네. 꿀이 없어요. 아, 올해도 또 꿀을 못 얻어먹게 생겼네. 아유, 벌은 저렇게 바글바글 많은데. 이게 다 없는 꿀만 빼먹고 있으니 이게 뭐, 막았어. 내가 올해도 니네들 또 꿀을 사다 줘야 되는 상황이 되겠다. 참, 이게 꿀 얻어먹는 게 내가 꿀 할아버지가 됐으니. 새콤한 냄새는 났는데 먹을 꿀은 없네. 야, 참 이게 뜯어 만들기가 쉽지가 않구나. 아유, 난리도 난리도 보통 난리가 아니네. 야, 꿀도 없는 거에서 이렇게 그거 지키고 있으면 뭐하니, 새끼들아. 나가서 꿀을 떠오든지 해야지. 아유, 이 비가 많이 와서 꿀을 다 빼먹, 다 빼먹었구나. 어? 그래도 어떡하겠냐, 니네들. 꿀을 사다 또 여기서 겨울을 나게 해줘야 될 것 같기도 하다.
꿀 얻어먹기가 있기 힘들어서 올해도 세 번째 벌통도 또 꿀을 못 떠먹습니다. 내년을 또 기약해야지. 벌통 준비.